정확합니다.
뭘 정확해요? 지금 약간 운이었잖아요.
스트라이크가 정확합니다.
운.
운, 재수, 아다리, 그리고 실력.
그리고 운.
실력이 좀 필요합니다. 운, 재수, 아다리, 실력. 빨리 치시죠. 예.
아, 우리 용규가 지금 옛날에는 웃음 제조기였는데 한번 요 볼링매니아 사회자라고 생각하시고 엠씨 저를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새로운 볼링매니아 주인공 최용규 선수입니다. 오늘의, 오늘의 제 게스트는 조영선 선수입니다. 박수와 함께 다시.
아, 아, 우리 최용규 선수는 볼링 매니아가 낳은 스타 인정하십니까?
그렇죠. 제 입으로 말을 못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제 친구잖아요.
그렇죠.
어, 약간 이제 또 댓글 달리는 소리 들리는데 몇 년생이죠?
아, 악, 팔십칠 년생인데 악, 아니, 악플은 찾아갑니다.
<laughs> 난 팔십육 년생인데? <laughs> 아니죠.
찾아가서 대결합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가 어떤 볼링장인지, 왜 최용규 선수가 저를 군산까지 불렀는지, 지금 톨비만 만 오천 원이 나왔고요. 서울에서 여기 오는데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군산하면 에이엠에프 볼링장. 시설도 좋고 젊은 층이 되게 많아요. 볼러들이. 그리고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시고.
사장님 오늘 처음 봤다면서요? 아까 나한테 그런 얘기했잖아요.
그런 말 하지 말, 그런 말 하지 말고, 아니, 두, 한 두세 번 오다 가다가,
아니 오늘 처... 아까 나한테 분명히 어, 나 사장님 처음 봤어 이랬잖아요.
아, 갑자기 또 식은땀 나게 하네.
<laughs> 왜 이 군산에 와 있어요? 그때 천안에 있었잖아.
부득이한 사정에 개인 사업을 하기 위해 귀어를 했습니다, 저는.
기어? 아, 기어, 귀농, 기어.
귀어, 귀노, 귀어.
아, 기어.
예.
아, 어떤 사업이죠?
수산업 배를 운영하면서 건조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아니 우리 최용규 선수가 원래 촬영을 그때 하고 우리 거의 유튜브 초창기였어요. 대결 컨텐츠.
그렇죠.
그때 아주 볼매가 아주 나은 스타로 아주 유명해지면서 그때 뭐 제가 촬영 한번 하자고 해도 한 번도 촬영을 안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저한테 멸치를 팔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멸치를 팔아달라는 게 아니라 같이 이제 홍보를 하면서 이제 멸치하면 뭐겠습니까?
<laughs> 마케팅.
몸에 좋은 음식.
그러면 쇼핑몰 돼 있냐? 돼 있나요?
이제 제가 수산업 배를 운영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배가 주업이라 지금 공장 돌아가는 건 신경 안 쓰고 이제 배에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오늘 또 뭐가 됐든 삼 판 이 선승제 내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내기를 해야 될까요?
맨날 저희가 이제 밥 내기, 사인볼 내기, 음료수 내기 했는데 뭐 색다른 거 뭐.
네. 네. 색다른 거요? 아, 그러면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추석이 오늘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또 광고도 받아왔는데 그거는 이따가 하기로 하고 기프티콘 내기 어때요?
어. 아, 괜찮죠, 저야.
한우 괜찮아요?
콜. 예, 괜찮습니다.
콜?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최용규 선수와 바로 첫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최용규 선수, 제가 최용규 선수한테 딱 맞는 광고를 오늘 받아왔습니다.
예. 아.
지금 추석도 다가오고 예전에 홍삼 또 광고를 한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좋아서 한 번 더 진행을 하게 됐어요.
오.
지금 용규 선수 몸이 좀 안 좋아 보여요.
아, 요즘, 아.
지금 이렇게 간편하게 지금 이렇게, 야, 이거 고려홍삼정 육 년근 삼육오 스틱 백 개, 그때는 육십 호였는데 이거 한번 딱 뜯어가지고 한번 맛보시죠.
오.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홍삼 중에 제일 달달해요. 네.
아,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야, 갑자기 힘이 나네요. 안, 안 나요?
수염까지 잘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수영까지 잘해요?
네.
지금 인터넷 최저가로 우리 볼링매니아 구독자들을 위해서, 우리 볼메크들을 위해서 지금 최저가 할인을 해주고 계세요. 그만 먹어요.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더 드려요? 아니, 하나. 아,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이제 이 게임이 끝나면은 고정 댓글란에 이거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습하고 첫 게임 들어갈까요?
가시죠.
그만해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까 했잖아요.
가시죠.
예. 야, 지금 홍삼을 먹었더니 아주 열이 지금 몸이 따뜻해져.
와, 겨울에 먹으면 뭐 보온 효과가 확실할 것 같습니다.
온효과가.
예.
그러면 이제 또 한우 기프티콘 내기를 해야 되는데 누구부터 칠까요?
멀리서 오셨으니까 먼저 치시죠.
그러면 제가 먼저 투구하겠습니다.
네.
오늘 명언 많이 남겨주세요.
아,
카바는 백 퍼센트 뭐 이런 명언을 엄청나게 남겼어요. 다 모든 프로 선수들이나 우리 실업 선수 다 부담감을 안고 치고 있었어요. 여기서 뭔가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
아, 아닙니다. 카바는 백 퍼센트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몇 피트 정비인지도 몰라요. 그냥 연습을 해보고 지금 그냥 느끼는 대로 치는 겁니다. 최용규 선수한테 몇 피트냐 물어봤는데 모른대요. 아,
야, 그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핀이 더 나오네요.
<laughs> 저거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잖아요. 일단 저 카바야 될까요?
아, 카바, 카바는 백 퍼센트니까.
예.
여러분들, 볼링의 삼 대 요소, 운, 재수, 아다리, 끄트머리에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어떤 거요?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아, <laughs> 지금
아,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겐세 있게요?
바깥쪽인데?
아, 아, 이 박수 소리 보세요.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왔어요.
지금 오십 대 일이네요.
근데 다 볼링매니아 티 입어서.
네가 사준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오, 제가 이렇게 광고가 이제 십만이 조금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광고가 조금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아, 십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광고를 해야 편집자들도 또 먹고 살 수 있고, 또 이 경비, 군산까지 오는 경비 이거 누가 됩니까?
촬영하면서 뭐 조회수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조회수요? 한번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이 유튜브가 돈이 되는지. 예.
최용규가 나오는데.
한번 십만 회만 나오면 공약 거나요?
아, 그렇죠.
십만 나오면 뭐 할 거예요?
아, 저희 배가 직접 잡고 제가 직접 말린 멸치 기프티 선물 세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그건 니 거 홍보잖아요. 니 그냥 볼링공 주세요.
그분 건강을 위하여, 그분 건강을 위하여. 아, 볼링공도 드리고 기프티도 드리고 다 드리겠습니다.
아이. <laughs>
다 가져가십시오. <laughs> 어? 어?
하! 오, 오는 뭐예요?
오, 잘 쳤다고요?
잘 쳤다고요?
오, 오, 좀 연습 좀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아, 저 연습했죠.
아, 역시.
안쪽이에요. 안쪽이에요.
아, 이래서 볼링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
아니, 지금 개 안쪽이었잖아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게 볼링입니다.
일단 레인이 비슷한가요? 이십구, 삼십?
이십구가 밀리는 것 같습니다.
밀리는 것 같아요.
안쪽에 놨는데 스트라이크, 예.
야, 이십구 번에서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임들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제 재미없어요.
네.
왜 자꾸 그거 하는 거예요? 새로운 거 없어요? 힘들어요?
일이 새벽마다 일어나고 힘들어서 멘트가 안 나.
지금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
원래 오늘 저랑 두 시에 촬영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그 전날 뭐라 그랬죠?
오늘 배 때문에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너무 이 애, 애처롭게 제가 전화해서 뭐라 그랬죠?
늦게라도 좋으니까 여섯 시 안 되겠니?
<laughs>
기본이죠, 저건.
스페어는 기본이죠. 근데 우리 최용규 선수가 여기서 딱 벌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아직까진 벌어질 일은 핀이 벌어질 겁니다.
스플릿. 아, 핀이 벌어진다고?
아, 핀이.
<laughs> 핀차가, 얘가 말이 조금 짧긴 해요.
핀이 벌어질 겁니다. 핀차가.
핀차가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핀차가 안 벌어지네요.
<laughs> 여기 삼십 번이 조금은 더 도네요. 이제
뭐 드라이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스페어는 백 퍼센트.
우리가 이천십 년 아시안게임 때 같이 금메달을 땄을 때는 이 용규가 이렇게
노화가 올 줄 몰랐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용규가 급격하게 결혼을 하면서 아이가 둘이 생기면서 돌잔치 때 울면서 <laughs> 돌잔치 때 돌잔치 때 울었거든.
그렇죠. 잊을 수 없는 날이죠.
울면서부터 이게 갑자기 수염이 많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된 거죠.
아,
먹고 살기 위해서.
아 그렇죠. 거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뱃일하고.
관리. 누가 보면 어부인 줄 압니다.
<laughs> 어, 어부 맞잖아요.
사람들이 자꾸 다 어부냐고 물어보길래 어부는 아니죠.
아, 어부, 어부를 관리하는 선주.
선주. 아유, 예.
알겠습니다. 정정해요, 정정. 자, 좋아!
삼십 번에서 정확하게 스트라이크를 두 번 치시네.
여기서부터 제가 삼십, 육십, 구십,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 이백십, 이백칠십 점 예상합니다.
아, 저는 조용수 선수 팔 번, 칠 번 섰으니까 십 번 핀 한번 예상해 봅니다.
요, 여기에서 십 번 핀이요.
저는. 네, 이십구 번에서 십 번 핀 한번. 야, 정확합니다.
뭘 정확해요? 지금 약간 운이었잖아요, 운.
스트라이크가 정확합니다. 운, 재수, 아다리, 그리고 실력.
운.
실력이 좀 필요합니다. 운, 재수, 아다리, 실력. 빨리 치시죠. 예.
아, 우리 용규가 옛날에는 우승 제조기였는데, 아, 우리 시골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시골 내려다 보니까 아저씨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아저씨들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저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하자!
지금 조용선 선수도 뜨끔했을 거예요. 십 번 핀이 보였어요.
아니죠. 오늘은 홍삼의 힘으로.
아, 홍삼의 힘.
예, 홍삼의 힘으로 지금 넘어간 거예요.
아, 홍삼의 힘. 저도 한번 아, 요, 내, 이렇게 해줬는데 피했습니다.
아니, 손은 내밀어 주세요. 스타일 쳤는데. 친구가, 친구가 손 내밀었잖아요.
야, 계속 내밀고 있는데 얘기하느라고 손도 안 치셨습니다.
아니, 아니, 되돌려 봅니다.
돌려보세요. 되돌려보세요. 예.
우리 편집자님 이거
예, 되돌려보세요. 진짜로 이거 확인해 주세요, 편집자님.
오늘은 홍삼의 힘으로.
아, 홍삼의 힘.
예, 홍삼의 힘으로 지금 넘어간.
최용규 선수가 우리가 그때 당시 때 촬영을 했던 진짜 유튜브 초창기여가지고 제가 멘트도 많이 부족하고 그때는 좀 이끌려 갔지만 이젠 제가 리드를 해갑니다.
야, 많이 늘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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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은 좀 안쪽, 살짝 조금 안쪽.
보셔! 파사! 저, 아니요. 아까 너무 바깥쪽이었어요.
다음 트위터 한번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정상이에요.
볼링에 근데 정상이란 답은 없습니다.
정답이 없는 거죠? 네, 네.
볼링에 정상도 없고 정답도 없고, 볼링 치는 사람 중에 정상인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정답이 없는 거죠. 정답이 <laughs> 맞아요.
오늘은 기필코 이겨보겠습니다.
아, 용규, 근데 너 금팔찌 어디 갔냐?
얘기하지 마요. 아픈 추억. 전 요즘 금 알레르기가 있어서 제가 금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이거 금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잃어버렸어요. 코인했어요?
아, 코인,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저는.
주식
저는 주식, 코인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해요. 홀덤?
아, 저는 홀덤은 스포츠예요.
스포츠, 홀덤 스포츠지.
홀덤은 스포츠. 아,
하사! 어, 여기 핀들이 에이엠에프 정품 핀을 쓰나봐.
에이엠에프 볼링장입니다.
핀 액션이 좋아요.
그렇죠. 이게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놔도 들어오는 에이엠에프 볼링장.
아니, 뭐 여기 지분이 있어요?
아, 지분은 없습니다.
아, 용규 볼링장 그때 막 나한테 한다고 막 알아봤었는데.
아, 아, 최근에 볼링매니아 침수 피해 잘 견뎌내셨습니까?
아, 나 왜 그래요? 나 지금 기분 좋은데 갑자기 울, 나 그 잘 버텼습니다.
아유, 친구로서 걱정돼서 진짜 진짜
우리 직원들과 또 수연이 누나, 아랑이 누나, 뭐, 뭐 은국이 형, 뭐 또 누구였죠?
야,
예, 우리 손영희 선수. 네, 다 고생을 해가지고, 네, 네, 네.
아, 진짜 조용선 선수가 그만큼 했기에 많은 분들이 많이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아우, 나 갑자기 눈물이 나네요. 아우, 나 그때 진짜
아, 눈물이 아니고 홍삼을 먹어서 땀 흘리는 것 같습니다.
홍삼 얘기 그만하세요. 가수! 네, 지금 게임이 아주 재밌어요.
다행이죠. 저희가 그래도 선수인데 스트라이크를 치니까 뒤에 분들이 박수도 쳐주시고, 좀 밀리니까 안쪽 놔야겠죠?
텐핀! 땡! 안쪽 놨더니 큰일이다.
야, 큰일이다.
제가 거의 한 방 치면 오버예요. 여기에서 제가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아니에요. 바꾸는 건 제 자존심에 허락하지 않아요.
근데 금팔찌 왜 팔았어요? 자존심 있는데.
금반지는 또 사도 돼요. 영상이 기억에 남, 영상이 기록이 되는 거라.
아, 그럼 제가 그냥 칠까요?
아, 열심히 한번 쳐보세요. 거의 센터가 좀 돌기 시작했어요. 저 빵꾸난 거, 아니, 난 혼잣말이에요, 혼잣말.
<laughs> 혼자말이에요.
혼잣말.
아!
아, 두 쪽 돈단위가 내리네요, 바로.
여기서 스트라이크 못 치면 끝이에요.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또 제가 진짜 카바 오버잖아요?
아, 몰라요, 몰라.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요? 제가 먼저 쳐요?
아이, 그럼요. 아, 안쪽 잘못 나서.
에?
아, 혼잣말, 혼잣말.
<laughs> 아, 저기 스트라이크인데.
말하면서 하는 거야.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스트레스 받네.
와! 오! 그러면 한번 먼저 쳐요. 한 번, 한 번만. 나도 부담감을 느끼고 싶어서. 한 번 더 치면 제가 먼저 칠게요. 근데 못 치면 내가 빼도 끝이잖아. <laughs> 야, 뭘 당한 것 같아요.
아, 당한 것 같은. 아니, 아, 빼도 돼요, 빼도 돼요.
아, 저 이렇게 빼도 되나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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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빼도 되나요?
네, 옆으로 빼도 돼요. 다음 게임을 위하여.
예, 예, 다음 게임이에요. 아, 일단 마무리하세요.
예.
어, 어, 어,
저런 거라도 영상에 남아야죠. 아, 저거는 백 퍼센트예요, 저건.
백 퍼센트예요?
예.
치기 전에 얘기해야지.
말해 뭐해요, 저런 거.
아니, 아까 저거는 왜 뺐어요, 그러면?
저건 스플릿. 핀이 많은 건 스플릿.
<laughs> 그럼 여덟 핀 이상은 다 커버한다?
그렇죠.
오케이.
그건 all spare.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야! 뭐 하는 거야?
왜요, 왜요?
왜 덜커덩덜커덩거려?
아니, 꼴 닦는데 덜커덩거리잖아.
아, 어차피 내가 이겼잖아요?
예.
아, 어차피 이백삼십팔이야, 이백삼십팔.
이백사십팔.
어, 이백삼십칠.
삼십.
했다고 치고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원래 하면 가터 커버는 믿습니다. 그냥 한번 이렇게 돌려 보내는 거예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영선 이백삼십칠 점 대 최용규 선수 이백이십팔 점으로 첫 판은 승!
조영선 선수 승!
박수!
아, 스플릿이 저의 딱 뒤를 쫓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첫 게임에.
아, 우리 최용규 선수가 원래 저거를 지금 다 쳤으면은 이길 수도 있었는데, 예, 네가 다 쳤으면 내가 잡았겠지.
이기는 거였죠. 이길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자, 그래도 이 첫 판이 끝났는데 우리가 또 홍삼정으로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또 이 육 년근 삼육오 스틱 백 호 이거를 또 우리 구독자들한테 또 선물로 하나 드리려고.
삼육오 스틱.
우리 그러면 최용규 선수의 몇 년생인지 맞춰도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얘기했죠.
아, 그쵸, 아까 얘기했죠.
아까 영상을 한번 잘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생입니다. 최용규 선수가 몇 년생인지 다음 판 이길지 질지 응원글을 또 한번 남겨주시면 또 추첨을 해가지고 홍삼정 스틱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최용규 선수와 고려 홍삼정과 함께하는 두 번째 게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